네, 밤사이 강릉에서 올해 첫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. 갈수록 더 더워지고 있습니다. 폭염특보도 더 확대됐습니다. 경상도에 이어서 경기도 용인과 전남지방 곳곳에도 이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야외 활동하실 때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오늘 낮 최고기온 서울이 삼십이 도, 강릉 삼십삼 도, 경주도 삼십오 도까지 치솟겠습니다. 또 낮 동안엔 충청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자외선이 강할 것으로 보이고요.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 영남지방 곳곳에서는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. 오늘 하늘에 가끔 구름 많겠고요. 수도권 지방은 공기가 다소 탁할 것으로 보입니다. 낮 기온은 서울이 삼십이 도, 대전 삼십이 도, 대구 삼십사 도로 어제보다 조금씩 더 오르겠습니다. 당분간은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. 주 후반에도 서울이 삼십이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토요일쯤 중서부 지방에 비가 올 것으로 보이고요. 이후 기온도 조금은 떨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